돌아왔습니다. 손님도 오고 아까 전에 끼는 게 힘들어 가지고 잠깐 영상을 멈췄고요. 바로 이어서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끼는 건 잘 꼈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뭐냐면 이쪽은 다 들어가고요. 발이 제가 알았어요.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쪽은 다 들어가고 이쪽 바깥쪽은 얘가 얘가 배트맨이 얘가 보시면 이렇게, 그러니까 이쪽을 중심으로 이렇게 틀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이 뜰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알죠? 이게 뒤꿈치는 원래 뜨고요. 원래 뜨, 뒤꿈치는 들고 있는 거예요. 뒤꿈치는 붙는 거 아니에요. 이거 사시는 분들 연결하실 때 그 공식 홈페이지에도 뒤꿈치는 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그냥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떠 있으면 정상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가 딱 붙어 있거든요. 땅하고 이쪽 안쪽이. 그래서 안쪽이 붙으면 다 들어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막, 막 누르지 마세요. 이쪽은 여유있게 들어가고요. 자, 아까 전에 여기서까지 했고 잘 넣었고요. 어, 저는 괜히 힘들게 막 괜히 막, 막 힘, 힘 줬는데 원래 다 들어간 겁니다. 자, 그럼 됐고, 그리고 이제 자, 마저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망토입니다. 자, 망토 망토 제가 망토 망토 아까 전에 보여드렸죠? 엄청 커요. 주름 대충 잡았습니다. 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씌우고요. 자, 공식 홈페이지 보고 사이드쇼 홈페이지 보면서 연결하시면 돼요. 아주 쉬워요. 그리고 이게 각 잡는 게 너무 잘 잡혀요. 철사 와이어가 이 세로로 와이어가 다 돼 있어요. 그래갖고 이 세로가 이게 다 하나하나 잡혀요. 그리고 밑에도 와이어 돼 있고 여기 끝에도 다 돼 있고 와이어 세고요. 아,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재질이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어, 구찌 백, 구찌 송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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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아지 백 너무 부드러워. 연해 막. 아, 진짜 이거, 이거 너무 좋아요. 이거는 재질은. 음, 제가 이 레자 망토 재질은 처음 받아보는데 그 무비판 토르 망토도 벨벳처럼 되게, 그거는 벨벳 재질이거든요. 굉장히 두툼하고 부드러웠는데 얘는 이제 레자 가죽 재질인데 얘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사이드쇼 그 천망토는, 패브릭 망토는 문제 없다. 자, 저기 문을 지금 가게 문을 열어놔 갖고 저는 혼자서 누구랑 얘기하나 <laughs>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고 지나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는 이렇게 망토를 올려놓고 여기다 올려놓고 이렇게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좀 어, 좀 앞으로 당겨서, 아이고 꺼졌네요. 자, 당겨서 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요거는 여기, 여기 홈 있죠? 요 가슴팍, 여기 배트맨, 여기 요 색깔이 블랙, 여기. 그러니까 이게 등 근육을 못 본다는 게 참 아쉬워요. 이 등 근육이 한번 볼까요? 이 등 근육이 끝내주거든요, 배트맨. 자, 자, 하, 보이시죠? 아, 베인 같아요. 이 등 근육 장난 아닙니다. 어, 엉덩이도 쫀쫀하고요. 와, 허벅지 캡틴보다 굵어요. 캡틴보다 그냥 전체적으로 다 커요, 얘가. 그래서 망토를 끼면은 이 뒤에, 어? 이걸 못 본다는 거 아쉽지만, 그래도 배트맨 하면 망토 아니겠습니까? 어? 이 뒤에도 이런 거, 여기 배트맨 로고가 다 있어요. 뒤에도, 팔꿈치에도. 이거 다 망토를 장착하면 다 가려져요. 여기도 배트맨 로고. 어? 그리고 이거는 진짜 날카롭고요. 여기도 배트맨 로고, 배트맨 로고, 배트맨 로고, 여기도 다 배트맨 로고, 여기, 여기도 배트맨 로고, 여기도 배트맨 로고. 자, 배트맨 로고가 하나, 하나, 둘, 셋, 여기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개, 열두 개. 배트맨 로고 열두 개, 열두 개다. 이따 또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현재 열두 개. 엄청납니다. 예, 도색 좋고요. 푸른빛 돌아요. 이거 실제로 봐야 돼요. 푸른빛 돌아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푸른빛 돕니다. 응? 사기치는 거 아니에요. 회색 멍하니 회색 아니에요. 푸릇푸릇합니다. 자, 망토 다시 씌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망토 씌워서 요 경계선에 맞춰요. 여기가 다 와이어, 이거 집어넣을 때 이게 빳빳이 서 있거든요. 이게 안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 와이어를 다 구부려줘야 돼요. 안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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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다 구부려줘야지 여 끝까지 들어가요. 이거 안 구부려주면 배트맨 머리가 헐렁, 딱 안 들어가고 헐렁해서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와이어를 다 여덟 개의 와이어가 있거든요. 이 여덟 개 와이어를 이렇게 다 구부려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구부려서, 그래서 이 라인에 맞게끔 공식 홈페이지 보면 이 그림이 있어요. 이렇게 와이어 이렇게 해서, 자, 와이어 이거 보세요. 와이어 이렇게 구부리죠. 이렇게 구부려 구부려서 넣어야 돼요. 이 홈에 다 맞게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됐죠? 자, 됐죠? 자, 자, 이제 헤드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지작 만지작. 어? 손, 손 떠나요 또? 손 떠는 티비, 부왕 티비, 고고고 갑니다. 딱! 딱 붙죠? 딱! 갭 없이 딱 붙죠? 자, 이거는 여기 홈이 있죠? 이거 조금, 저는 이거 용납 못해요. 공식 홈페이지 그대로. 자, 이렇게 해서, 어우, 셉니다. 자석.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걸어주고, 이렇게 걸어주고, 이쪽도, 예, 됐네요. 이쪽 이렇게 걸어서 이 뒤에, 이따가 팔을 끼면 이 뒤에 걸칠 수가 있어요. 팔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걸쳐야죠. 이렇게. 와이어에 다 만져주면 돼. 쉬워요. 되게 쉬워요. 최대한 다 보이게끔. 다. 여기도 돌면은 다 여기 뒤에서도 다리 보이게끔 봐야죠. 조금이라도 더 봐야지. 등 근육 못 봐서 억울해 죽겠는데 나머지는 다 봐야죠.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잘 잡았죠? 멋지죠? 딱. 이거 엄청 큽니다. 부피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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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그러지? 이거? 밀도, 밀도감이 높아요. 자, 여기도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걸치죠? 예, 이렇게. 이렇게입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자, 고고고. 자, 이제는 팔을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은 바로 익스손을 낄게요. 익스손을 껴보고 이따 일반 손을 껴보겠습니다. 자, 익스손 장착 완료. 아, 장착. 자, 딱 붙죠? 자, 오른손 딱 붙죠? 여기에 맞추면 돼요. 이 박쥐 마크. 여기에 이, 이 아대에 박쥐 마크를 그대로 붙여주면 딱 맞습니다. 여기도 배트맨 로고 하나 있죠? 그럼 아까 열두 개였죠? 자, 그러면 열두 개에서 열세 개, 열세 개, 배트맨 로고 열세 개, 그리고 여기 또 있죠? 배트맨 로고. 이건 배트맨 아닌가? 아, 아니네. 박쥐 로고 아니죠? 자, 박쥐 로고는 총 열네 개입니다. 이 조형의 박쥐 로고는 열네 개가 있습니다. 자, 붙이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이 아대에 이 라인에 맞춰서 딱. Understand? 됐죠? 됐죠? 아주 멋지죠? 됐죠? 조형? 망토 제대로 날아가죠? 자, 완성됐습니다. 너무 간단합니다. 자, 이제 좀 가까이 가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박싱은, 언박싱에서 조립은 다 끝났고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지금. 지금 현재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흥분 상태입니다. 자, 잠깐만요. 자, 뿅뿅뿅. 자, 우후, 우우. 우, 잠깐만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여기 선이 빠져 있죠? 요거 좀 꽂고요. 선 꽂고. 아. 자, 선 꽂고 한번. 자, 보겠습니다. 같이 봐요, 여러분. 자, 같이 한번 봅시다.
하, 자, 베이스부터 한번 볼까요? 아, 이거를 어, 최대한 좀 줄여서, 이거를 줄여서 빛을 좀, 바닥에 빛을 줄여서 최대한 볼게요. 아, 이게 별도 조명이 저도 필요할 것 같아요, 이제. 자, 베이스를 볼게요. 자, 그냥 단순히 회색빛이었는지 걱정했지만 그래도 초록빛이 있어요. 실제로 보면, 낮에 보면 더 초록빛이 반짝반짝합니다. 여기도 있죠? 초록빛 이끼, 이끼 표현이 여기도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홈에도 다 이끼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끼 표현 아까 얘기했듯이, 자, 아마데우스. 그리고 이거 얘는 저, 어, 하, 어머니와 딸을 잃은 아캄, 아마데우스 아캄의 그 매드독, 이놈이 하, 배트맨이 잡아다가 다 수용소에 가뒀더니 이 악, 이 아캄 수용소를 만든 아마데우스 아캄이 이 매드독을 치료하면서, 전기 치료하면서 죽이면서 미쳐버리죠. 그렇게 된 겁니다. 하, 배트맨은 자 고생 많아요. 자, 이제 베이스는 이렇고, 베이스가 생각보다 가벼워요. 그래서 소개를 제가 봤더니 이거 비어 있어요. 소개가 비어 있습니다. 똥똥똥 비어 있고요. 이 밑에만 덩어리가 차 있고 이거 다 비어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되게 가벼워요. 그래서 베이스가 가볍다. 뭐 조형이 안정적이니까 무거울 필요가 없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요런 마지막 베이스, 여기 비석이나 이런 조형, 천사 조형, 이 천사 조형 이건 다 괜찮고요. 얘는 얼굴 좀 보자. 야, 얼굴 좀 보자. 좀, 아우, 뭐 부끄러워. 자, 얼굴 이렇게 돼 있죠. 두, 여기에 얼굴, 그 다음에 엄마, 딸. 아유, 얼굴 그렇게 숙이고 있냐. 보겠냐? 약간 위에다 전시해야 될 것 같아요, 저걸 보려면. 그리고 비석, 이 돌은 좀 뭉개짐이 있죠. 그냥 이거는 그냥 바닥 베이스도 아니에요. 그냥 얘는 바닥이라고 보면 돼요. 바닥 깐 거야. 네, 바닥 깐 거예요, 얘는. 그 다음 여기, 여기 이거는 이제 벽돌, 아캄 수용소의 벽돌 조형 잘 돼 있죠? 도색 잘 돼 있습니다. 도색 아주 괜찮아요. 그리고 이거 비석, 어? 아마데우스 아캄의 비석 립 잘 표현되어 있고요. 이 비석 돌 효과, 돌멩이 같냐고요? 딱 보면 어디 보자. 딱 보면 음, 어, 돌멩이 같아요. 뭐, 뭐 돌멩이지, 누가 봐도 딱 비석이고. 네. 그 다음에 발 웨더링, 네, 좋고요. 발 웨더링이 어, 그러니까 얘는 웨더링 방식이 저거 아, 아, 저거 아, 마크 쓰리처럼 묻힌 게 아니라 처음부터 도색을 그냥 아예 박아놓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도색 방식이 약간, 웨더링 방식이 약간 그 마크 쓰리랑 좀 다르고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 앞꿈치만 딱, 딱 대고 있고, 그 다음에 음, 이렇게 밑에 밑창도 다 표시돼 있죠? 네. 그리고 이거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가 다요. 여기 이 뒤꿈치는 뜨고요. 공원, 공식 홈페이지에 뜨고 여기가 딱 땅바닥에 닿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딱 이렇게 이렇게 똑바로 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비스듬히 되고 있기 때문에 이쪽이 당연히 뜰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쪽은 요 정도 떠 있습니다. 요 정도. 보이지도 않죠? 네, 보이지도 않아요. 네, 그렇고요. 그 다음에 망토. 망토 웨더링은 위에서 검정에서 싹 해서 여기 딱 흙 묻은 표현 너무 좋습니다. 이거 다 와이어라서요. 제가 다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쫙 해서 한번 볼까요? 방식이, 자, 잠깐만요. 아, 자, 이렇게 뒤에 쫙 이거 끝까지 올려버렸어요. 이 위를 끝까지 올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겁나 멋져. 왜 이렇게 어, 겁나 멋져버려. 아하, 아우, 멋집니다. 자, 발 봤고요. 그 다음에 허벅지. 허벅지는 여기, 여기랑 안쪽. 요즘 사이드쇼 유행이죠? 선 긋고 다 다른 질감, 다른 질감, 다른 질감. 여기 웨더링이 어, 그, 그 프로토보다는 조금 매끈해요. 여기가 좀 광, 광은 그렇게 실제로 보면 지금 카메라에서는 광이 막 번쩍번쩍 하는데 광이 그렇게 번쩍번쩍 하진 않지만 더 광을 좀 지웠으면 어땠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래도 여기 재질은 좀 반딱반딱한 재질, 여기는 광이 전혀 없고요. 그 대신 틀려요. 캡틴은, 저 캡틴은 보시면은 저 바지 질감이, 바지 질감이 천, 무슨 벨벳 천 질감을 줬다면 얘는 가죽 질감이에요. 가죽 옷, 가죽 슈츠 질감을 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릎 표현, 무릎 옆에 이 근육 팍 튀어나온 거 있고요. 무릎 이것도 당연히 어, 엄청납니다. 허벅지. 그리고 이쪽도 이 근육 보세요. 틀어진 근육. 이쪽도 잘 안 보이시죠? 아, 여기 이렇게 쭉 뻗다가 여기 근육 탁 올라온 거 봐요. 아우, 근육 올라왔어. 뭐 햄스트링이야? 근육 올라왔어요. 아우, 보시면 근육, 이 다리가 어우, 근육근육합니다. 이 맛에 스태츄 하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배트맨 벨트, 여기서 모든 장비빨이 나오죠. 자, 이거 이거 뭐, 저, 뭐 있겠죠? 딱 해서 이거 연기 싹 나면서 자기 사라지는 거, 그거 추측이에요. 여기서는 뭐 로프면 뭐 다 나와요. 이건 뭐 다 만능이야. 뭐 만능 가제트 팔이에요. 이거 다 나와. 이거 이거 뭐 저기다 저 벽에다 대고 거의 스파이더맨처럼 날아다녀요. 음, 게임 해보신 분들 알아요. 날아다녀요. 그냥 뉴욕 저 아, 어, 저기 고담 시티를 날아다닙니다. 아캄 시티. 자, 그리고 이거는 exclusive에 있는 배트랑을 든 거. 자, 배트랑은 꽤 큽니다. 이 정도.
꽤 크죠. 제가 늘 얘기하지만 부항이는 손이 깁니다. 키는 작, 키는 큰 편은 아닌데 손은 큰 편이에요. 손이 길어요. 긴 건에도 불구하고 이만큼. 그러니 얘가 이만큼인데 얘 존재감이 어떻겠어요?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근육 근육. 자, 식스팩을 보죠. 아, 아우, 남자가 봐도 흥분되는 식스팩입니다. 자, 식스팩에 명암 제대로 박혀있고, 제가 늘 걱정했듯이 이거는 회색이 아니에요. 빛에 따라서 푸른빛이 그래도 감돕니다. 감돌아요, 푸른빛이. 근육 근육 아주 좋고요. 식스팩인데 왜 포팩만 있냐고요? 나머지 쓰리, 두 개는 여기 들어가 있어요. 벨트로 가리고 있어요. 그리고 위에 여기 있고, 가슴 갑바 있고. 아, 좋습니다. 갑바 어마어마하게 튀어나왔으면 볼까요 한번? 이 정도입니다. 갑바가 거의 어우 어마어마해요. 자, 여기도 뒤에 있고 쫙 올라갔고요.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헤드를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웨더링이 조금 더 이 배트맨 처절하지 않겠습니까? 여기도 좀 찢어진 헤드 좀 있으면, 그러니까 좀 더 좀 고생한, 좀 고생스럽다. 우리 중년의 배트맨이 그 웨더링을 좀 더 넣었으면 어땠을까 하는데, 지금도 이쁘지만 또 그렇게 있으면 또 지-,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어요. 깔끔해갖고. 그리고 꼭 맞아야 되나요? 배트맨 잘 싸워요. 한 대도 안 맞고 다 깬 거야, 끝판왕을. 그 날이에요 오늘은. 어? 그리고 그러니까는 아마데우스 아캄, 미쳐 날뛰는 아마데우스 아캄을 잡아서 해결한 우리 배트맨. 그리고 요 위에는 이렇게 보죠. 자, 헤드. 헤드는 아주 배트맨입니다. 누가 봐도 배트맨. 귓볼 이렇게 있고요. 귓볼 있고, 여기 귓볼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렇게 눌러주고요. 이렇게 어, 배트맨 그 망토를 눌러주고요. 여기는 뒤로 확 당겼어요. 이게 다 당겨져요. 이게 다 뒤로 샥 당겨져요. 이렇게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것이 배트맨입니다. 자, 배트맨. 아이고, 아유, 손이 이게 멀리서 한번 돌려보고 싶은데. 아, 이게 배트맨이고요. 자, 자, 이 상태가 참 멋져 보입니다. 저는 이 상태로도 하고, 그 다음에 옆모습도 망토가 쫙 펼쳐진 옆모습도 밀도감이 있어서 멋져 보이고요. 어, 밀도감이 엄청납니다. 지금 마블 프리미엄 포맷들 중에 얘가 밀도감이 제일 커요. 그림이 크다고요. 그림이. 보는 그림이. 그래서 배트맨이 이렇게 날아가서 이렇게 보면서 저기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제 장점이 분명 많고요. 단점은 베이스가 좀 속에 비었다는 거, 뭐 단점이 될 수 있을런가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 음 그리고 이건 총 토탈 비용이 어 다 세금 다 포함해서 구십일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단점이 나중에 이, 이 레자가, 이 헤드가 지금 고정하고 있잖아요. 누르고 있잖아요. 여름이 지나고 이걸 떼면은 레자가 들러붙지 않을까 하는 혹시나 걱정이 돼요. 응? 얘는, 얘도 같은 방식이거든요. 얘도, 아버님 얘도 여기가 레자로 돼 있어요. 끝에가. 요, 여기 쪼이는 데가. 그래서 이거 뗄 때 찌그덕 하면서 살짝 묻더라고요. 레자 그, 그게 살짝 묻어요. 그래서 제가 닦으면 또 지워져요. 손톱으로. 지웠는데, 물론 안 보이는 부분이에요. 그 안에. 그래서 얘도 혹시, 배트맨도 혹시, 어? 그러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그래서 여름에 한번 통풍 잘 되는지 보고, 정 그러면 그 안에다가 뭐 기름종이라든가 야-, 얇은 종이를 또 밑대면은 들러붙지 않겠죠. 만약 붙은다면 그건 한번 제가 체크해 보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 벨벳, 아니 벨벳이 아니라 이 레자 망토는 제가 지금 처음입니다. 단점이라면 그 정도고요. 뭐 프로토 대비 저는 똑같다고 보고요. 블랙블랙하지 않아요. 프로토 진짜 공식 홈페이지 사이드쇼에 어? 그 양산 사진은 진짜 뭐 안티야. 안티가 찍은 거예요. 뭐 완전 프로토랑 다르다 하는 걸 너무 보여줘. 안 다릅니다. 안 다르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프리미엄 포맷, 배트맨 프리미엄 포맷을 했습니다. 자, 다음 달에는 슈퍼맨이 오고 다다음 달에는 원더우먼이 옵니다. 그러면 신 트리니티 구성 완성이죠. 다음 달 슈퍼맨이 너무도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은 마틴 카나리 디자인하고 마틴 카나리 조형한 배트맨 프리미엄 포맷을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뿜뿌가 오나요? 저는 지금 디씨라인 가시는 분들 전혀 그 구 푸포를 구해서 디피할 필요는 없다. 그리고 배트맨 라인을 집요하게 모으신 분들은 얘는 필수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너무 뚜렷하고요. 해상도, 요즘 해상도 하면 사이드쇼 아닙니까? 너무 뚜렷하고 그 다음에 분위기 있고 고급스러워요. 그러니까 이 프리미엄 포맷 이 제품이 고급스럽다는 걸 느껴요. 얘는.
명품스럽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했습니다. 하, 망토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러니까 망토가 거-, 한편으로 걱정이 되면서도 한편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재질이. 구찌백, 예, 구찌백을 두르고 있습니다. 송아지 가죽. 그 다음에 여기 이 날 표현 너무 좋고요. 이 날 다 보여야 돼요. 이 날을 세 개가 다 보이도록 이렇게, 저는 다 세 개가 보이도록 이렇게 걸치면 됩니다. 이렇게. 아, 망토 잡는 건 되게 쉽다는 거. 저 되게 금방 잡았어요. 저놈이 어려웠어요. 저놈, 저놈, 저놈. 아버님, 저 다스베이더. 제가 망토 아주 엄청 어려워. 얘는 쉽다는 거. 쉽게 됐고, 그 다음에 활배근인가 여기, 여기 폐 있는데, 갈비뼈 있는데, 아, 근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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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육, 온몸이 다 근육 근육. 너무 멋집니다. 자, 멋지고요. 단점은 치명적인 단점 없고요. 어, 실물 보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오셔갖고 저희, 어, 경기도 성남시 여기 을지대학교 옆에 있는 저희 매장에 오셔갖고 구경들 하셔도 되고요. 언제든지 오픈입니다. 자, 여러분 이쯤에서 이제 리뷰를 마치도록 하고요. 어, 저는, 어, 전체적인 총평으로 십 점 만점에, 음, 구 점 오. 어, 충분히 받을 자격 있다고 봅니다. 구 점 오 점. 요거 끼는 거 주의하시고요. 자, 이렇게, 아, 저 날개가 딱 뒤로, 이건 실물 봐야 되는데 이렇게 딱 보면 저 뒤에 날개가 쫙 뒤로 날아가 있다는 거. 어, 이거 와, 그러니까 이 망토에 굉장히 신경 많이 썼어요. 사이드쇼가. 이 망토에. 정말 만져보시면 알아요. 사이드쇼가 망토 신경 많이 썼다. 망토 각 잡는 게 너무나 쉽다. 이렇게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너무나 마음에 듭니다. 빨리 다음 달, 벌써 다음 달이죠. 말일이죠. 십일월에 슈퍼맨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배트맨 마무리하겠습니다. 리뷰를. 자, 아, 또 헤어지기 아쉬워요. 음, 짠짠짠짠짠짠. 여러분, 부항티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